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23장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한 주님의 꾸짖음이지요. 그럼 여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원래 이제 서기관들은 이제 율법, 특히 이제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걸 기록하고 필사해서 그걸 보관하는 사람들이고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사두개파 사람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분명하게 갈라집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사독 제사장의 후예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고, 이들은 제사장들입니다. 사독 제사장들은 사두개파라고 하는 제사장들은 이제 현실적인 권력, 지금 이제 로마 제국이 통치하고 있는 시대에 사실은 실질적으로 유대인들을 통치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현실 권력과 굉장히 밀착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로마인들과도 굉장히 친밀한 관계 속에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사두개파 사람들입니다. 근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현실 권력에 이렇게 따르지 않고 오직 율법을 지키려고, 율법을 지키면서 의로운 자의 삶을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은 바리새 자체가, 바리새라는 말 자체가 분리되었다. 너희들과는 다르다. 그래서 사두개파 사람들이라든지 율법을 지키지 않고 죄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과는 다른 삶. 그래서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누가 보아도 율법적인 사람. 근데 그 율법적인 사람들이 율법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율법을 연구하고 율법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이 바리새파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사회, 이스라엘 사회에서 바리새인들은 사실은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본받아야 할 사람들이 대부분 이 바리새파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서기관이나 바리새파 사람들이 랍비들이 많았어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 말씀을 그냥 지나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모범적인 사람들이고 신앙적인 사람들이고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면 화 있을진저 그러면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어쩌면 저주에 가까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은 어떤 상황이었을까? 여러분, 이때에도 여전히 이제 올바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경건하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바리새파 사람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울이죠. 바울. 바울 같은 경우 철저하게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지나쳐 버리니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정죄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늘 자기가 옳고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고 말씀을 따라 살다 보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정죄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렇게 살도록 돕고 인도하는 게 아니라 나는 너와 달라. 그러면서 구별짓는 거예요. 나는 거룩한 사람이야. 나는 당신들과 달라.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 예수님 당시 예수님이 활동할 때 보면 죄인들과 세리들, 바리새인들은 그들과 접촉 자체를 하지 않았어요. 이게 여기서부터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리새인들도 실수할 수 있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지 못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포장하기 시작합니다. 완전하게 지키면 자랑스럽게 이해할 텐데 완벽하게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자가 되고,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자기가 완벽한 신앙인인 것처럼 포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중성들이 예수님의 눈에는 너무 가증스럽게 보이는 겁니다. 오히려 그렇지 않은 사람들, 그냥 솔직하게 나 그렇게 기도하지 못해. 예를 들면 하루에 3번씩 기도 시간이 있는데 바쁘다 보니까 잊어버렸어. 아, 내가 그걸 잊어버렸네. 오히려 그렇게 인정하고 또 깨달았을 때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낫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기도할 때가 되면 어디로 가요? 거리로 나가서 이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기도 시간이네. 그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데 손들고 기도합니다. 이제 바리새인들의 그런 모습들을 예수님은 굉장히 비판하는 거죠. 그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될까요? 옛날에 바리새인들의 얘기니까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이야기일까요? 오늘날도 여러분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 바리새인들과 같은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오히려 경건하다고 이 시간 지켜서 기도하고 시간 지켜서 말씀 읽고 시간 지켜서 전도하고 시간 지켜서 뭐하고, 그래서 누구가 보아도 아, 저 사람은 대단해, 참 믿음 좋은 사람이야, 그렇게 보여지는 사람일수록 오히려 겸손하게 낮아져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깨끗하고 오히려 이중적인 모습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보여질 수 있는 순수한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겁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도 바리새인들과 같은 모습이 좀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 이제 빛된교회 같은 경우는 그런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아서 감사해요. 누군가가 왜 나는 당신들하고 달라 그러면서 섞이려고 하지 않고 자기네들 그룹만 만들어가지고 그 그룹들끼리만 모입니다. 이제 큰 교회들, 오래된 교회들 보면 귀족 그룹이 있어요. 그 그룹들, 그 몇 명들, 그들만 놀러 다니고 그들만 뭐하고. 근데 또 교회 봉사할 일이 있으면 안 와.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굉장히 거룩하고 잘난 척을 하는데 보면 허드렛 일을 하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없어. 사라져버렸어요. 그런 일들이 사실은 교회들 가운데 있거든요. 이제 그런 모습이 사실 예수님의 눈에는 그렇게 좋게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한번 생각해 보면 말과 행동이 다른 신앙에 대해서 예수님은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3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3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4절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이제 말과 행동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죽했으면 그들이 말하는 거는 들어라. 왜냐하면 그들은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말하는데 그들의 행동은 본받지 말라. 그 이중성이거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말한 대로 행동하고 말한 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어때요? 그 말을 행동이 따르지 못할 때 이중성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저와 여러분들이 말보다도 행동으로 보이는 것, 행동으로 교회를 섬기고 또 이웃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대하고 그런 것들이 여러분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이 우리에게 더 필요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 비유를 얘기하지요. 아들 둘이 있는데 큰아들한테 예, 오늘 가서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그랬더니 예, 할게요 라고 한 아들이 있었고, 작은 아들은 싫어요, 저 안 해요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큰아들은 한다고 하고 안 하고 작은 아들은 안 한다고 그러고 나서 후회하고 와서 다시 일을 했다는 겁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을 따른 사람이냐라는 거죠. 누구예요? 실제로 가서 일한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따른 겁니다. 말로 대답한 아들은 일하지 아니했다면 아무것도 안 한 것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에 정말 중요한 것이 말과 행동이 같아야 되고 오히려 행동으로 우리의 신앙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겠다.
두 번째는요, 여기 이제 윗자리에 앉고자 하고 높은 자리에 있고자 하고 지도자인 척하고 또 랍비인 척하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여기 예수님께서 굉장히 많이 비판하는 것 가운데 자기가 지도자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이끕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끌면서 오히려 자기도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에 가면서 자기가 이끄는 모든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눈먼 인도자라는 말을 씁니다. 눈먼 인도자. 오히려 그들이 눈먼 인도자가 되어서 사람들을 바르게 이끌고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함께 망하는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구역장이 되고 기관장이 되고 팀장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함께 구역에서 팀에서 또는 이제 기관에서 함께 이제 이끌어 가는데, 그때 여러분 이끄는 자들이 잘 이끌어야 됩니다. 우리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끌려고 해야 됩니다. 예전에 보니까요, 구역 예배 모이면 예배 그냥 이제 순서 있는 대로 잠깐 드리고 나서 맨 무슨 얘기만 해요? 부동산 얘기만 하고 어디 투자할 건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자식 이야기하는 거는 그래도 좀 나은 것 같아요. 어떻게 교육시킬 건가. 그런데 또 거기도 보면 어느 학원 보낼 건가, 어느 학원이 좋다더라, 그런 얘기가 구역 예배 속에서 그런 이야기들로 나가다 보니까 이런 구역 예배가 오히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지를 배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오직 세상 이야기로 끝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구역은 믿음이 성장하지 않고 오히려 더 세상적인 이야기에 빠져버리는 그런 경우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작은 그룹이라도 그룹이 하나하나가 건강해야 되거든요. 모여서 신앙적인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처신을 만들어 갈지, 그리고 우리가 세상의 문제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어떻게 이 나라를 위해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지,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은 뭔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특히 나를 보는 사람들, 특히 우리 구역 식구들이 구역장이 이끌어 갈 때에 잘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구역장 보니까요, 무서워요. 주일날 안 나오면 큰일 납니다. 매월 또 11조 안 드리면 체크해요. 11조 드렸어? 그리고 이제 기도 시간이라든지 모임이 있을 때 꼭 체크해가지고 철저하게 신앙생활 하도록. 그러니까 그 구역장하고 신앙생활 하는 분들은 11조 하는 것, 주일 성수하는 것, 기도하는 것, 또 구역 예배 드리는 것, 이런 거 아주 훈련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철저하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역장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거지. 여기 바리새인들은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길로 인도하면서 오히려 자기도 천국 못 가고 오히려 자기가 이끄는 사람들도 다 지옥 가게 하는 사람들이다. 예수께서 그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더 한다면 우리가 깨끗해야 되는데 겉과 속이 깨끗해야 된다. 겉은 그럴듯한데 속은 더러운 것으로 가득 채워진 게 아니라 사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이 속사람이 먼저 주님 앞에 깨끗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버려졌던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리 있었던 자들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이중성을 보이는 이유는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건 우린 죄인이고 죽을 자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우리가 어제 주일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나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고 죄인 중에 괴수다. 그렇게 표현을 할 때에 그는 늘 끝까지 겸손할 수 있었던 거예요. 끝까지 헌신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으면 이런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바리새인들을 책망했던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적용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 감사가 내면에 가득 채워 있으면 그저 작은 것도 은혜고 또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에게 맡겨진 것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오늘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러다 보면 이중성을 만들어갈 일이 없는 거예요. 나는 여전히 죄인이었고 여전히 부족한 자였고 그런데 나를 불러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이렇게 복을 주셨고 영생을 약속해 주셨고 오늘 하루도 그냥 버려두지 않고 성령님을 통해서 늘 곁에서 같이 해주시고 실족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은혜가 우리 가슴 속에 있을 때에 우리는 이중성 이런 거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은혜 받은 자의 삶, 죄인이었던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주님께서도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 그리고 감사하는 하루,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